첫 번째는 고객의 프로세스를 이해하자라는 이야기인데요. 고객이 일하는 환경에 대해서도 한번 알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준비해본 세션이고요. 팁이고요. 첫 번째 사례부터 보면 고객 쪽에서 수정사항이 좀 많다, 꼼꼼히 체크 부탁드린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한 오후 4시쯤 온 거죠. 오후 4시에 오면 이분들은 보통 6시나 7시가 되면 퇴근을 하시잖아요.
네.
근데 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정사항이 많아. 그러면 그 시간 안에 뭐 수정도 하고 출력도 하고 그렇게 해서 컨펌을 드리고 다시 이분이 뭐 수정사항이 있을지 없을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가 조금 애매한 시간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런 피드백이 왔을 때 저는 먼저 6시 전까지 수정본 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다. 그래서 내일 9시 출근하시면 확인할 수 있게끔 수정을 공유 드려 놓겠다라고 한번 짚어드리는 편이에요.
네.
보통은 9 to 6긴 한데 10 to 7도 있고 또 이런 게 상관없이 뭐 자유근무제도 있고 뭐 다 다르니까 이런 거는 이제 뭐 잘 모르시겠으면 매니저님하고 사전에 한번 확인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어서 이런 이야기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뭐 중간에 1차 종편 납기라든지 이런 일정이 연휴랑 같이 껴있다 이러면 최종적으로 납기하는 일정이 연휴랑 같이 붙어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좀 애매하기도 하고 피드백을 주시는 속도라고 해야 될까? 그런 것들도 연휴를 끼고 좀 애매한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고객분한테 연휴가 있는데 1차 종편은 혹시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픽스돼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짚어드리는 편입니다. 그러면 이분께도 약간의 noti는 돼요. 그래서 피드백을 원래는 한 하루, 만 하루를 다 쓰셨다면 뭐 한 반나절 정도 만에 빨리 확인하고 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게 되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다른 업무도 많아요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저희가 기업하고 작업을 할 때도 많지만 PD님하고 작업할 때도 많은 것 같아요. PD님들은 보통 촬영도 같이 병행을 하시잖아요.
네.
수정 피드백을 받았는데 이게 이해가 안 돼서 이제 얼른 연락을 드린 거죠. 그랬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. 몇 시간 뒤에 계속 답이 없으셔서 제가 한 번 더 재차 여쭤보고 알고 봤더니 이분이 촬영 중이었고 추후 연락드리겠다 이런 답장만 이제 급하게 온 거예요. 근데 이게 제가 왜 여기 내일 납기인데 이거 넣어놨냐면 제 사례였어요. 이 납기 일정이 이렇게 물려 있는데 저는 얼른 수정을 해서 전달을 드려야 되고 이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때 얼른 매니저님한테 연락하세요, 여러분들. <laughs> 네, 스케줄을 완벽하게 파악하기도 좀 어려울 수 있고 그 다음에 PD님들도 먼저 이렇게 내일은 촬영이 있어서 피드백 바로 주기 어렵다 이런 얘기를 먼저 하진 않으시거든요, 잘. 그래서 뭐 이거를 몇 시에 확인하고 몇 시까지 뭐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셔도 좋고, 만약에 그게 어려울 때는 최대한 빨리 피드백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되게 위험한 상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런 저처럼 납기가 물려 있다면 바로 매니저님께 <laughs> 콜을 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.
다음 사례입니다. 보스의 의견은 달랐네요 라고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저희랑 직접 소통을 하고 있는 이분도 실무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니까 이분이 최종 컨펌자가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주임님이라든지 이런 타이틀을 달고 계신 분들하고는 오케이가 났어도 또 수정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이 갑자기 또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약간 감지를 하고 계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그렇지만 또 하나 제가 같이 넣어본 사례가 있는데, 그러니까 수정 전 버전으로 다시 돌릴 수 있냐는 이야기. 이거 되게 은근히 많이 있더라고요.
네.
네. 그래서 두 번, 세 번 수정을 했는데 첫 번째 버전이 제일 나았다. 이거 혹시 정말 죄송하지만 돌릴 수 있느냐. 이런 상황 되게 애매하잖아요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덮어쓰기는 하지 마시고 버전을 계속 업데이트 해놨다가 뭐 이전 버전을 돌려달라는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얼른 갈아 끼울 수 있는 그런 팁까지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.
아, 좋습니다.